시작! 어제 뉴스 안 본 사람 주목! 어제 가장 뜨거웠던 이슈 세 가지 빠르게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사회 소식입니다. 기념도장 때문에 입국이 거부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영국 정부는 여권에 찍힌 비공식 스탬프나 낙서, 얼룩 등을 훼손된 여권으로 보고 입국을 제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페루 마추픽추, 독일 체크포인트 찰리 등에서 찍은 기념도장 때문에 공항에서 곤란을 겪는 사례도 있었는데요. 전문가들은 여권엔 공식 도장 외엔 절대 찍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두 번째, 부동산 소식입니다. 국세청이 외국인 49명을 상대로 고강도 세무조사에 나섰습니다. 강남 3구와 마용성의 고가 아파트를 집중 매입하면서 편법 증여와 탈루소득, 임대소득 미신고 등을 통해 수천억 원 규모의 세금을 피한 정황이 드러났는데요. 일부는 ATM으로 수십억 원을 현금 입금하거나 가상자산과 환치기를 동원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국세청은 끝까지 자금 출처를 추적해 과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스포츠 소식입니다. 한국 축구 유망주 양민혁 선수가 잉글랜드 포츠머스로 임대 이적합니다. BBC 등 외신은 토트넘과 포츠머스가 계약에 합의했으며 24시간 내 이적이 완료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이번 이적은 무리뉴 감독의 적극적인 러브콜에 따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트넘 레전드 해리케인처럼 잉글랜드 무대에서 차근차근 성장해 주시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어제 놓친 헤드라인 헤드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내일 뉴스를 놓치지 않는 비법이겠죠?